오늘은 가져온 샘플의 pitch를 변화시켜보자. 이런 오케스트라 히트 소리를 가져와 본다. A 코드인 걸 알 수 있는데 곡에서 사용할 코드가 만약에 G라면 음정을 장 2도 낮춰줘야 할 것이다. 이벤트 선택, 오디오, Process, pitch shift를 선택해준다. 이 빨간색이 기준음, 파란색이 변경할 음이다. 반음을 내리고 싶으면 기준음에서 반음 내려온 C, 원음 A에서 A 플랫으로 변할 것이고 온음을 내리고 싶으면 기준음에서 온음 내려온 C 플랫을 눌러준다. G로 pitch가 내려갈 것이다. 샘플은 A, 바꾸고 싶은 조성은 G이므로 C 플랫을 선택하고 Apply를 눌러주면 G로 바뀌었다. 사실 더 간단한 방법이 있는데 이벤트 선택, 위에 Transpose에서 바꿔줄 수 있다. 반음 아래는 마이너스 1, 온음 아래는 마이너스 2. 우리는 온음을 내려야 하기에 마이너스 2를 해주고 엔터를 치면 역시 G 화성으로 바뀐다. 끝!